AGI 코인, 상승의 기회인가 하락의 시작인가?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AGI 코인은 현재 단기 이동평균선인 20일선과 50일선 사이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주가의 변동성이 커졌으며, 현재 주가는 163원으로 50일 이동평균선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거래량의 증가가 단기 상승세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AGI 코인의 현재 RSI 값은 54.55로 중립 상태에 가까운 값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 수준에서 주가가 상승세로 전환된 사례가 있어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현재 AGI 코인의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값은 40.0으로 아직 과매도 구간에 진입하지 않았습니다. 과거 데이터에 따르면 스토캐스틱 값이 20 아래로 떨어졌을 때 반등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MACD와 신호선 현재 AGI 코인의 MACD 값은 1.76이며 신호선은 2.12로 약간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MACD 히스토그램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 주가가 곧 회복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볼린저 밴드 AGI 코인의 주가는 현재 볼린저 밴드 상단 166.77 과 하단 156.72 사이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주가가 상단을 돌파할 경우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지만 하단을 깨면 하락 위험이 큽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AGI 코인은 현재 50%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인 156.5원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 수준에서 강한 반등이 일어난 사례가 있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지난 1년간 AGI 코인의 최고가는 168원이었고 최저가는 145원이었습니다. 현재 주가는 163원으로 최근 저점 대비 상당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으며 거래량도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AGI 코인은 지난 3년 동안 168원에서 저항을 받으며 상승이 제한된 모습을 보였고 145원에서 강한 지지를 받았습니다. 장기적으로 주가는 이 구간에서 횡보할 가능성이 큽니다. 총평 AGI 코인의 최근 차트는 단기, 중기 모두 상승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으며 특히 MACD 히스토그램의 상승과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에서의 반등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볼린저 밴드 하단을 이탈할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